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쉽지만 귀여운 버섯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생기도록 접어줄 거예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두 개의 접은 선이 가운데서 만나요. 새 모서리가 가운데 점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아래쪽 모서리가 그 위에 있는 모서리에 가도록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반으로 접어 올립니다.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양쪽을 아래쪽이 뾰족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. 방금 접었던 세모만 펼칩니다. 뒤집어주세요. 이렇게 선이 보여요. 이 대각선 선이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줄 거예요. 색종이 앞장 한 장을 들어 이렇게 꼬집듯이 선을 따라 접어주고 그 선을 가운데 선에 맞춰주세요. 안쪽에 손가락 넣어 흰색 부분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 위쪽은 이렇게 가운데 접은 선이 아래쪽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줄 거예요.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왼쪽 세모 오른쪽으로 보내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또 접어볼게요. 이 대각선 선이 가운데 선에 가도록 해줄 거예요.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꼬집듯이 선을 잡아주고 그 선을 가운데 선에 오도록 맞춰줍니다. 안쪽 꾹 눌러 선 만들어주세요. 이 왼쪽에 있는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부분 색종이를 꾹 눌러줄 거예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세모를 왼쪽으로 보내줍니다. 이 뾰족한 모서리가 바로 그 옆에 있는 이 부분까지 오도록 접어줄게요. 반대쪽도 이 옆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
방금 접었던 세모 색종이 들어서 이렇게 살짝 모두 다 펼쳐주세요. 접은 선이 보입니다. 이 선을 따라서 꼬집듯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주면서 작은 세모를 색종이 안쪽으로 넣어줄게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일단 접었던 거 펼치고요. 모두 펼쳐주면 접은 선이 보여요. 이 접은 선을 따라서 일단 꼬집듯이 이렇게 접어주면 자연스럽게 작은 세모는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요. 위쪽 세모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. 아래쪽 뾰족한 모서리 이 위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버섯이 완성입니다.